예, 순두류 쪽에서 올라오면은 생태 탐방로가 있습니다. 지나갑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. 중간쯤 가면은 되게 더울 것 같네요. 오늘 날씨가. 한 이틀 전에 비가 좀 많이 오더만은 수량이 엄청 많습니다. 와, 수량이 너무 많습니다. 와, 좋네요. 아침 온도가 후덥지근해 그렇습니다. 지금 날씨가. 갑니다. 아량고개입니다. 여덟 시, 여덟 시 사십 분. 삼십 분은 기본대로 걸립니다. 이게 오니까. 안녕하세요. 디에스파이브 피씨피입니다. 오늘도 지리산에 왔습니다. 유월 십팔일이고 수요일입니다. 오늘 순두류 쪽에 오래서 올라왔습니다. 천왕봉 올라갔다가 법계사에서 칼바위 쪽으로 갈지 이 방향으로 내려올지 나중에 올라가 봐야 합니다. 나중에 또 보도록 할게요. 올라갑니다.
이제 로타리 대피소 왔습니다.
예, 순두류 쪽에서 올라왔습니다. 예, 느타리 대피소를 공사를 하는지 한번 살짝 들어가 볼 거나요. 화장실 쪽이 있고 오늘 조용합니다. 공사를 안 하는 것 같아요. 내일 모레 비 온다 그러나. 아홉 시 십팔 분, 한 시간 십 분 걸리십니다. 법계사 앞입니다. 잠시 후식 좀 하고 올라갈게요. 아, 아, 뭐 마신다고 하십니까?
나중에 또 이거
내가 오늘 점심 안 가봤는데 빵 먹어 왔는데, 그거 뭐, 뭐야, 그거 갖다 바로 내려갈 거 뭐, 아무도 되겠던데 뭐.
그럼 빵 먹으면 되지 뭐. 그 꼴모 그냥
아, 벌써 빵 한 개 다 부끄러워. 벌써.
저 위에 가서 쉬려고 그러는데.
어디야?
요 위, 요거 위에.
저, 저분들.
경치 보이고, 저 가서 잠깐 보세요.
그가 우리 일하는 사람이 있는데.
예?
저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.
칠성 계곡에서 그 올라가는 올라가는 데가 있거든.
갑니다. 법계사 앞입니다.
사 년 전에 내가 시작을 해봤지.
천왕봉 이 킬로미터입니다. 일 킬로미터 한 시간씩 두 시간 가겠습니다. 법계사 뒤쪽입니다. 예, 법계사 뒤 두 번째 쉼터에서 우리 박진태님을 만났습니다.
뭔가 다 됐나요?
<laughs> 농사야.
약 다 쳤나요?
농사가 다, 다 질려고 산에 못 다녀요.
다 쳤어요. 어, 그러니까 한 보름 있다 또 쳐야지.
산에 못 다녀, 농사가 다 질려면은.
예. 그 함치면은 열 간격을 쳐야 되거든요.
어, 내려, 내려와 또. 어, 어.
열 안에 쳐야 되는
칠성격 일 점 육 킬로미터 그거는 엄청 싫대. 요 이 킬로미터를 뭐 공짜비야 그거 갖다 대 뭐.
그게 여기서 할 때는 쓰는 근육이 있으니까 그건 괜찮은데, 갔다 오니까 옆구리가 이런 데가 결려요. 이걸 자꾸 얼마나 다른 길 떴던지.
오늘도 여기를 지나가야 됩니다. 그래야 천왕봉으로 올라갑니다.
조금 쉬었다가 진짜 바람이 나거든. 사람들 잡힐거만 그대로 잡히고.
사람들, 사람들.
자연으로 치어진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
음, 와가 먹고 열매가 안 열었나. 내가 또 한번 돌리고. 박진태 씨 와, 안, 안 올라오니?
올라, 올라오고 계십니다. 천왕봉이 요만큼 남았습니다.
어제는 왔대 또.
아, 여기 앞에 일로 가서 일로 올라야
어.
어, 저도 일로 왔는데.
이 바위, <laughs> 이걸 확대해서 줌으로 딱 찍어놔 놓으면 천왕봉 지킴이,
어느 바인가 한번 보겠습니다. 저 앞에 저기 요, 요 바위 요걸 보고 이야기입니다. 요 바위.
지키기.
천왕봉 지킴이,
천왕봉 짓기 이름이랍니다. 이름 짓기대로입니다.
수문장, 수문장,
예?
수문장.
수문장, 문지키. 박 사장 같은 사람이 오면 딱 신고를 한다.
어, <laughs>
저 이상한 사람 왔다.
믿지 마이소. <laughs> 믿지 마. <laughs> 안 믿어야 돼. 믿으면 병 생겨. <laughs>
이번에 나 목요일 날 왔는데 서울 지방에서 종주를 많이 하더라고.
나도 그래서 한번 섞기 보려고 게 와 움직입니까? 나 쓰겠네.
아, 지리산은 좀 이상해. 잘 오면 오면서 차고 들어오시고 많네.
그 이제 병이 생겼다니까. 나, 나도 지금 병이 생기고 있구만, 지금. 다른 사람도 안 가더라니까, 만날 요, 요리 먹고.
내는 그 병 생긴 지 오래됐다.
이거 병 생기나면 약도 없어, 이게. 여기 와야 병이 곤지자.
사백 미터 남았습니다.
산 이거 이거를 몰라갖고 그냥 나도 이십일 년도부터 지리산 처음 와봤어. 사각 텐트 타고 <laughs> 누워가고 사는데 장충 오니까 땀 나니까 이게 시작해가지고
애기봉 쉼터입니다.
그래갖고
조금만 더 가면 정상입니다.
이십이 년도에 처음 왔.
위에는 뭐 그렇다.
오늘 청소를 좀 하고 갑니다, 밑에 거는. 전왕샘입니다. 천왕봉 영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.
천왕봉 마지막 깔딱고개 백사십이 개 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.
지옥의 계단입니다. 지옥의 계단. 예, 열한 시 십이 분 순두류에서 법계사 천왕봉입니다. 사 점 칠 킬로미터 세 시간입니다. 아, 자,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천왕봉 화이팅!
화이팅!
자,
경주서 이까지 오셔갖고 작품을 하나 만들어야지.
아,
하면 저 뒤쪽은 안 보이고 저기 오도재 지리산 오도재 저기 저기 저, 저 길 쭉 올라가지 저 맞은편에 그 막내천한 그 촉도 어, 집, 저, 집 찍고 가다가 오른쪽 뛰어들어가 이가 길 있잖아.
맞춰?
저기 그 지리산 그 오도재 저기서 이리 봤다 이가.
예, 전부 반갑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올라오세요. 앉아서요.
아이고, 모두 반갑습니다.
앉아서. 아, 얼굴 완전 빨갛게 익었네.
저녁이지.
예, 안 돼.
저 건너편이 중봉입니다. 자, 대원사 채발목 방향입니다.
자, 천왕봉 날씨는 오늘 엄청 좋습니다. 시간이 열한 시 사십구 분. 자, 법계사 방향으로 내려갑니다. 중산리가 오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 노태우 대피소 이 점 일 킬로미터, 법계사 이 킬로미터입니다. 내는 이제 법계사 방향으로 갑니다. 법계사 보고 내려갑니다. 예, 지냈어요.
오늘 두 번째인데, 예, 밤 죽었습니다.
예. <laughs> 지리산 자주 오십시오.
아, 한 번 오면은 뭐 수명이 삼 년 연장된다 하는데, 그 재미로 지금 오고, 오고 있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, 자주 오시면은 건강 찾습니다. 예, 건강 찾으러 옵니다, 지금 나도.
내가
예.
내가 두 번 꼬시가 두 번째 오금만.
이게 꽃 향기가 납니다, 이게.
다리가 좀 아파갖고 요새.
와, 뭐 다쳤답니까?
아니, 저 물이, 뭐, 물이, 물이 채 있어.
물에 뭐, 산을 많이 타서 그런 거 아닙니까?
아예, 안 타서 그래, 그때.
우리 전사님 쳐다본 지 오래됐는데.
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자주 만나야 되는데 못 만나고.
주포 자주 오는가 봐.
좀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.
소리 좀 들마. 날씨 좋다.
지리산 날씨 너무 좋습니다.
자, 법계사 뒤쪽입니다. 아, 시원합니다. 야, 시간이 한 시 삼십 분. 천왕봉에서 한 시간 사십 분 걸렸습니다. 법계사까지. 중간에 점심을 해결을 하고 오다 보니까 시간이 좀 다소 소요가 됐네요.
자, 오늘 로타리 대피소 삼거리입니다. 칼바위 쪽으로 갑니다. 중산리 삼 점 삼 킬로미터. 자, 여기가 삼거리입니다. 좌측으로 하면 순두류 쪽, 오른쪽으로 보면은 칼바위 방향 삼 점 삼 킬로미터 중산리 갑니다. 오늘은 이 방향으로 택했습니다. <laughs> 시기가 두 시 일 분 망바위입니다. 아따, 망바위가 오후에 내려온 게 이렇습니다. 오전에 올라가는 거하고 틀립니다. 자주로 봐도 영상을 담아갑니다. 칼바위 삼거리입니다. 자, 오늘 내가 갔다 온 장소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칼바위 삼거리입니다. 아침에 여기 중산리 탐방 안내소 앞에서 셔틀버스를 탔습니다. 여기까지 셔틀버스 삼 킬로미터를 탔고요. 여기서 로타리 대피소, 법계사, 천왕봉 또 겸 후식을 하고 법계사에서 로타리 대피소 삼거리에서 망바위 쪽으로 해서 요 칼바위 삼거리입니다. 해니치 일 점 삼 킬로미터 더 내려가야 됩니다. 안주 일행들이 안 내려와요. 그래서 내가 잠시 좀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안 바쁘세요?
한 일 점 삼 킬로미터 가야 돼. 또 조금 더 있어. 나는 오늘 하나도 안 봤어요. 아, 가서 일로 와야 돼. 뭐 이런 아, 그래, 가자. 돈 일로 가고.
아, 돈 번다고요? 잠시 후식하고 갑니다. 삼거리에서 칼바위 삼거리 옆에 출렁다리입니다. 이어서 조금 더 내려가면은 칼바위가 우투가 있어가 있습니다. 오후에 칼바위입니다. 내려갑니다. 예, 중산리 영 점 칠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어제 다 내려왔습니다. 여기는 해발 칠백사십일 미터입니다. 공오 다시 공일 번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. 중산리까지.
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. 안녕하세요. 디에스파이브 피씨피입니다. 오늘 아침에 그 순두류에서 여덟 시 십 분에 출발해가지고 법계사로 천왕봉 올라갔다가 다시 그대로 내려와가지고 로타리 대피소 삼거리에서 어, 이 칼바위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내려와고 거리는 십 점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. 시간은 일곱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됐고요. 어, 다른 일행분들은 지금 또 앞에 내려갔습니다. 내려갔고 오늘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리산 국립공원 다 왔습니다. 지리산 국립공원 산청분소입니다. 깨끗해 좋네, 일어나오기니. 오늘도 마무리 잘 되고 내려왔습니다. 지리산 천왕봉 올라가기 싫은 분들은 요 사진 찍어 가면 됩니다. 뒤에 산 배경 한 개 해가지고요. <laughs>